아, 디케의 법도 이거였나? 디케의 법도 한번 읽어볼게요. 상대가? 여기 괄호가, 여기 괄호 있죠? 이건가? 어머니의 앞에 정당히 혼인서약을 하기 이전에 남자든 여자든 상대가 누가 되었든 간 간음하지 아니하여야 된다. 이게 뭐야? 뭔가 이게 문맥은 맞는 것 같은데 이게 뭐 의미가 있나요? 잘 모르겠. 남자든 여자든 상대가 누가 되었든 간 간음하지 아니하여야 된다. 이게 뭐야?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맞는 것 같죠? 이거를 의도하신 것 같긴 하지? 오, 좋아요. 내 이름은 도난 함정이지. 역시 나의 추리력이란. 이제 어디를 가야 되지? 잠깐만. 아, 정문으로 나가면 되죠? 정문을 열었으니까 이제 이 맵에서 탈출할 수 있다. 엔딩을 보러 가자. 헛, 헛, 헛. 여기 문 다시 열렸어요. 갑니다. 짠, 여기 상자. 헛! 뭐야? 아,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왔죠? 일로 이렇게 들어왔지? 아, 그 일로 쭉 더 나가면 되나? 이쪽으로 나갈게요. 아이고, 이거 이 성당 문 닫았어요. 이 성당 이제 영업 안 해요. 다 돌아가세요. 아유, 성당에 들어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시네. 징징거리시네. 엔드. 엔드. 자, 한번 결말을 볼까요? 당신은 모든 일기를 찾아냈습니까? 체틀의 이야기를 재미있게 봐주셨다면 좋겠네요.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해요. 엔딩. 일단은 물론 히든 엔딩이 있겠죠. 메이비님의 맵인데 지금까지의 일반적인 스토리만 보자면 이 교회, 아니, 성당에서 성직자 생활을 하던 체틀과 미셸이라는 성도 사이의 이야기가 주된 스토리 라인이고요. 미셸과 체틀은 서로에게 호감을 가지고 이제 연인으로 발전을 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 사실을 알게 된 성당 측에서 체틀을 독방에 가둬놓게 되고요. 그래서 체틀은 디케에게 순종하지 못했다는 죄책감과 함께 이 사건에 대한 그런 일들을 극복하지 못하고 결국 자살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안타깝네요. 여기 일단 폭죽 빵빵 터지고요. 근데 여기 분명히 히든 엔딩에 대한 단서가 있을 텐데 보통 있었는데 여기 상자 밑에 있었거나 여기는 뭐 아무것도 없네요. 저쪽으로 쭉 더 가볼까? 여기 또 마을이 있는데 이쪽으로 쭉 좀 더 가볼까요? 이런 데 뭐 있나? 여기 요런 데 들어있나? 이번엔?
여기 있을라나? 막 의도치 않게? 여긴 없는 것 같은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상자. 또 다른 성직자의 글과 레버를 먹었어요. 아이고, 요런 데다 숨겨놓으셨네. 못 찾게 하려고 그러셨나? 오케이. 또 다른 성직자의 글. 유력한 용의자였던 그의 죽음은 너무나도 안타깝지만 그것의 단서를 찾기 위해서는 그의 소지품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체틀의 소지품을 말하는 거겠죠? 이것을 가지고 독방의 오른쪽 벽에 설치해 보십시오. 그의 소지품을 그곳에 보관해 놓았습니다. 독방의 오른쪽 벽에 레버를 설치하래요. 자, 이제 진실을 찾기 위한 히든 엔딩을 만나러 갑니다. 항상 그렇지. 과연 어떤 반전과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을까요? 아, 여기 있구나. 여기 지하실로 가는 길. 독방의 오른쪽 벽에 설치하라 그랬죠? 독방에 체틀이 갇혀있던 독방이 여긴데, 여기죠? 독방의 오른쪽 벽이면 여기를 말하는 것 같죠? 열리는 소리 났어요. 여긴가? 여기 상자. 체틀의 메모. 그리고 어딘가의 열쇠. 교육 참여자 명단의 한 페이지. 날카로운 펜과 다 뜯어진 일기장을 먹었어요. 아, 이 일기장에 이 내용들이 들어있었던 것 같고요. 날카로운 펜은 손목을 그었던 자살 그 도구였던 것 같아요. 자, 체틀의 메모 한번 살펴보죠. 체틀의 메모. 여기 이제 진실이 담겨져 있을 것 같아요. 어느 날 미셸이 열쇠를 떨어뜨렸었다. 어딘가에 열쇠려나 라고 생각하며 미셸에게 돌려주었더니 그것은 자신의 집 열쇠라면서 나에게 집의 위치를 알려주었다. 저희 집은 다른 집들에 가려져서 창문을 통해서는 성당이 보이지 않아요. 하지만 집의 문을 등지고 서서 왼쪽으로 쭉 걸어가면 광장이 나오고요. 그대로 오른편을 바라보면 분수대와 함께 바레트 성당의 전면이 보인답니다. 아, 미사를 알리는 종탑의 소리도 잘 들리는 곳이에요. 라고 하는 내용. 아, 아까 전에 그 뭐라 그러죠? 분수 있던 곳에 마을이 있었죠? 그 마을에서 미셸의 집을 찾아야 되나 봐요. 이게 지금 힌트야. 잘 기억해야겠는데? 창문을 통해서는 성당이 보이지 않고요. 집의 문을 등지고 서서 왼쪽으로 걸어가면 광장이 나오고, 그 광장에서 오른편을 바라보면 분수대와 함께 바레트 성당의 전면이 보이는 그런 집을 찾아야 되는 것 같아요. 이게 힌트인가 봐. 교육 참여자 명단의 한 페이지라는 책도 있는데 이것도 한번 볼게요. 이름 미셸, 성별 남성. 뭐야? 다른 사람인가? 아닌데 이거 아, 미셸이 남자야?
아니 이거는 좀 이게 뭐해? 이게 뭐야? 아니 미셸이 남자였어요? 그럼 이게 신부는 남자가 맞는데? 그 동성을 사랑했던 건가? 근데 아까 미녀라 그러지 않았나? 어디 있었지? 3권인가? 뭐야? 3권 말고 미녀라고 했으면 여자 아니야? 아, 백금발의 머리카락 미인! 아, 이게 미녀가 아니라 미인이네, 미인. 아, 이게 미녀가 아니라 미인이네. 그러니까 이쁜 사람. 남자일 수도 있는 거네. 와, 쫀다. 와, 이거는 진짜 생각도 못했다. 미셸이 남성이에요. 동성애, 그렇죠. 소수자들이 있긴 하죠. 남성에게 끌렸던 것 같아요, 신부가. 그래서 더 내적으로 번민을 많이 하고 고민을 많이 했나 봐요. 그는 몇 주 전 바레트 마을에 이사를 오자마자 신앙생활을 희망하여 성당으로 들어왔다. 그만큼 독실한 신자일 것으로 확신한다. 그렇구나. 미셸이 남자네요. 이건 진짜 반전이네. 절름발이가 범인이야! 브루스 윌리스가 귀신이다! 미셸이 남자다! <laughs> 이러면 끝나겠는데? 이거 와, 완전 퍽 뒤통수 맞은 기분. 그러면은 어딘가의 열쇠는 미셸의 집 열쇠인데 미셸의 집을 또 찾아야 될 것 같아요. 밖으로 나가죠. 밖으로 나가서 미셸의 집에는 또 무슨 비밀이 있을까요? 일단은 창문을 통해서 성당이 보이지 않는다 그랬어. 그러면은 그리고 문을 등지고 왼쪽으로 가면 광장이 나온다 그랬거든요. 여기가 광장이잖아. 그러면 문을 등지고 왼쪽으로 갔을 때 이 광장이 나오는 쪽으로 가면 되고, 광장에서 그대로 오른편을 바라보면 분수대와 함께 바레트 성당의 전면이 보인댔으니까 그러면은 구조가 이렇게 돼야겠죠? 이렇게 돼야 분수와 바레트 성당이 보이죠? 그러면 문을 등지고 왼쪽으로 나와야지 되니까 요쪽에 있는 집이겠네. 문을 등지고 왼쪽이면 이쪽이니까, 그쵸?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오른쪽을 봐야 되니까 여기 있는 집이에요. 요 집인가? 요 집인가? 요 집이네. 요 집밖에 없죠? 그러면은 여기서 문을 등지고 왼쪽을 바라보면 광장이 나오고, 광장에서 저 오른쪽을 바라보면 분수와 성당. 요 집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짜. 아닌가? 아무것도 없는데? 아, 여기 밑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어요. 여기 내려가 보죠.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맞았네. 오케이. 아, 이거 잘 찾네. 미셸의 메모. 아, 이거 남자였던 미셸은 어떤 메모를 적어놨을까요?
이 글을 보고 있... 아, 그거 지금 여자 목소리로 했는데 남자 목소리로 다시 하긴. 이 글을 보고 있는 사람이 체틀 당신이면 좋겠군요. 내가 사는 집을 알려준 사람은 당신밖에 없으니까요. <laughs> 아, 이건 좀 아닌가? 어차피 나는 만약 아니, <laughs> 다시 할게요. 어차피 나는 만약 체틀이 아닌 다른 사람이 찾아올 경우 그것을 대비하기 위한 장치를 해두었어요. 체틀은 언젠가 나를 민들레, 자신을 300초라고 말한 적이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두 꽃을 이곳 저곳에 놓아두었죠. 그 민들레와 300초를 각각 몇 송이씩 놓아두었는지. 어? 만약 이 글을 읽고 있는 당신이 체틀이라면 찾아볼 것도 없겠죠. 아, 이게 비밀번호 민들레와 300초? 아니 서로를 꽃으로 불렀나 보네. 당신은 나의 민들레, 나는 너의 300초. 두 꽃을 이리 이곳 저곳에 놓아두었대요. 아, 이거 성당 안에서 이거 찾아야 되나 본데? 민들레랑 300초 몇 개씩 있는지? 아, 이게 비밀번호가 돼 있네요. 아, 이거 다시 성당으로 가야겠네. 좋아요. 뭐 어쨌든 뭐 힌트는 얻었으니까 성당으로 가서 그냥 쭉 둘러보면서 꽃이 몇 개씩 있는지 찾아보면 되겠죠? 아예 아저씨들 성당 문 닫았다니까요. 나가세요, 나가세요. 경계선 안 보여요. 자, 들어갑니다. 이게 여러분들 방법이 있어요. 민들레만 찾은 다음에 300초는 안 찾아도 돼요. 왜냐? 민들레 번호만 알면 하나씩 다 해보면 되지. 그러지, 그러지. 예, 꼼수가 아닙니다. 꼼수가 아니에요. 실력이죠, 실력. <laughs> 제2 기도실 여기도 없어요. 1층에는 한 개, 300초도 하나. 일단 뭐 보이는 건 기억을 해두죠. 300초 하나, 민들레 2개. 지금까지. 이거 300, 4개, 4개, 4개. 민들레 4개, 300초 2개, 넷, 둘. 이게 안에? 여기도 있다. 넷, 셋. 대기실. 여기도 있다. 넷, 넷. 넷, 넷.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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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레는, 여기도 있다. 이게 맞네. 다섯, 넷. 그럼 넷, 다섯. 여기는 300초가 맞네. 틀리면 다시 와야 되는데. 그때는 뭐 찍죠. <laughs> 그냥 뭐 찍어보지 뭐. 2층 서재에서 민들레 놓쳤다고요? 그래? 그러면은 민들레랑 300초랑 개수가 똑같다고? 5, 5야? 아니, 5는 하나밖에 없는데 레버가? 이상한데? <laughs> 잠깐만. 아니, 어떡하나? 그러면은 300초를 다 찾았다고 가정을 하고 300초를 5로 놓고 다른 걸 찾아보죠. 다른 거를 막 해보자. 그래, 그럼 될 것 같아. 뭐로 어디로 가든 서울로만 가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모든 꽃과 관련된 단서들을 찾아왔으니까 한번 이 비밀의 문을 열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이제 마지막 엔딩이 있을 것 같은데 5에다 놓고 1부터 해볼게요. 1은 아닐 거야. 왜냐면 민들레가 최소 4개 이상은 있었어. 그럼 4, 5, 4, 5는 안 되네.
6, 5도 안 되고요. 7, 5. 오, 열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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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민들레가 7개나 있어? 나 4개밖에 못 봤는데? 3개나 놓쳤네? 이 사신가? 민들레가 뭐 7개나 있었냐? 나 다 본 거 같은데 4개밖에 못 찾았는데 이거. 아무튼 요런 방법으로 여러분들 퍼즐을 푸시면 됩니다. 여기 상자가 있네요. 이거 뭐야? 비어있는 성물 상자와 To 체틀 이라는 책을 먹었어요. 체틀에게 읽어볼까요? 안녕 체틀. 이런 식으로 편지를 쓰게 되어서 미안해요. 당신이 잠에서 깨어났을 때 나는 이미 성당에도 마을에도 없을 거예요. 나는 바레트 성당이 보호 중인 성물을 훔치러 들어온 이국의 첩자예요. 내 본명은 미카엘. 미셸은 이곳에서 쓴 가명이에요. 그리고 디케의 성물은 제가 갖고 있습니다. 당신이 성물 보관을 담당하는 날을 노려 잠든 사이 성물을 가져왔어요. 처음부터 이럴 목적으로 당신에게 접근한 겁니다. 뻔한 거짓말에 속아 넘어간 당신이 우습기도 했어요. 또 당신을 꾀어내기 위해 몰래 약을 먹이기도 했고요. 내가 원망스럽나요? 내가 했던 얘기가 모두 거짓이라는 것도. 이런 내가 가증스럽겠죠? 하지만 내가 당신과 함께했던 시간과 당신에게 안겼을 때의 감정은 거짓이 아니었어요. 비록 내가 부추겼기 때문에 아는 것처럼 되어버렸지만 만약 내가 첩자가 아닌 평범한 사람이었다면 나는 정말로 당신을 끝까지 사랑했을지 몰라요. 나에 대한 당신의 감정은 어떤가요? 이런 것을 물어봤자 대답을 들을 수 있지도 않은데 너무나도 안타까워요. 이제 두 번 다시 만날 일은 없겠죠? 당신과 같은 하늘 아래 숨쉬고 있는 것을 축복으로 느끼겠어요. 사랑했어요, 체틀. 6월 19일 from 미셸. 아니, 이게 정말 숨겨진 진실은요. 이 미셸의 본명은 미카엘이고요. 남자라는 건 밝혀졌죠. 남자라는 건 밝혀졌는데 도둑이었네요. 이 오래된 고성당에 있는 성물을 훔치기 위해 계획적으로 침입한 이국의 첩자예요. 근데 이 미카엘도 체틀을 진심으로 사랑하긴 했었나봐요. 둘 사이의 관계나 감정들은 거짓은 아니었던 것 같고요. 아무튼 굉장히 안타까운 사연으로 끝이 났네요. 그러니까 정리를 하자면 성당에서 신부직을 수행하던 체틀은 미셸이라는 성도를 만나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하지만 미셸은 남자였죠. 근데 뭐 남자든 여자든, 그래서 이게 디케의 법도, 이게 여러분 이게 디케의 법도에 가로를 끼워 넣으면 남자든 여자든 상대가 누가 되었든 간 이니까 남자와 남자가 만나든 여자와 여자가 만나든 남자 여자가 만나든은 상관이 없다는 그걸 표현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디케의 법도를 지키지 못했다는 죄책감을 가지게 되었고요. 그리고 이 성물을 훔쳐갔잖아요, 이 미셸이. 그래서 그것과 관련해서 잠깐만요. 잠깐만. 이게 날짜가 6월 19일이죠. 6월 19일에 이제 미셸, 즉 미카엘이 이 성물을 훔쳤는데 아까 전에 그게 있었어. 성물 보관소 열쇠 담당자. 여기 보시면 18일이 체틀인데, 그러면 18일날 체틀이 담당을 할 때 이걸 훔쳐서 달아난 다음에 19일날 여기서 일기를 쓴 게 아닐까? 그런 거 같죠? 왠지 그런 거 같지 않아요? 뭔가 이게 딱딱 맞아 떨어지는데? 설마 이것까지 다 계산하고 만드셨나? 오, 아무튼 그렇게도 볼 수 있을 것 같아. 나 지금 방금 소름 돋았어. 잠깐만. 나 방금 소름 돋는 걸 발견했어. 아, 이거 약병 있잖아요. 약병. 이거를 저희가 어디서 발견했는지 기억하세요? 이 약을 거기서 발견했죠. 남자 화장실에서 발견했죠. 남자 화장실. 생각 안 나요? 그래요. 이게 남자 화장실에 있었다고. 여자 화장실도 아니고 남자 화장실이니까 이거를 미셸이 쓴 거죠. 근데 남자 화장실에 있었다는 게 미셸이 남자라는 복선이야. 헉! 와, 이거 진짜 쩐다. 어떻게 이렇게 구성을 이렇게 잘했죠? 그쵸? 이걸 남자 화장실에 넣어놓으신 이유가 있었던 거야. 그리고 뭐야, 쓰레기통 안에 막 빈병들 있었잖아요. 뭐 미셸이 뭐 오늘도 고생하셨어요, 힘내세요 이런 메시지를 적어서 줬던 그게 이 약이 들어있었던 거지. 오, 그래. 와, 이거 진짜 이렇게 알고 보니까 모든 그 퍼즐들이 쫙 맞춰지는 기분? 오, 쩐다. 그쵸? 그랬던 거구먼. 와, 굉장한데? 오늘 맵 진짜 재밌네요. 이거 체틀 짱 재밌는데요? 와, 역대급, 역대급이야. 아무튼 요런 식으로 체틀과 미셸과의 이루어질 수 없는 러브스토리와 그 러브스토리 안에 감추어진 숨겨진 진실까지 만나봤어요.
여러분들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들도 한번 직접 이 텍스트의 내용들이나 스토리를 플레이를 해보시면서 즐기시는 것도 또 다른 재미가 될 수 있을 것 같네요. 맵 다운로드 링크는 영상 설명란에 걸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맵을 제작해주신 메이비님께 감사 인사를 전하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영상 좋아요, 채널 구독하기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 자, 도티의 미스테리 탈출맵 체틀 이만 뿅!